여러분 안녕하세요. Guten Morgen. <laughs> Guten Morgen. 오늘은 한번 독일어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독일어예요?
알려주세요. 뭐라고요?
Guten Morgen.
Guten
그게
Guten Morgen.
Morgen.
Yes, guten Morgen. 이건 good morning. Yes.
아.
그래서 이제 만났을 때 반갑다고 하는 인사고요. 저도 오늘 한번 글로벌하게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어떤 걸 준비를 했냐면 저희가 요 근래 들어서 소비한 것들 중에 좀 아, 이건 진짜 잘 샀다.
음.
그래서 잘 샀다 싶은 템들 중에 소개하고 싶은 걸 한번 준비를 해왔고 오늘은 저희 막내가 옷을 너무 예쁘게 입었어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그니까.
<laughs> 우리 막내?
<laughs> 급하게 어깨 가리기. <laughs> 제가 원래 이렇게 노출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드러내, 드러내, 드러내. 막 디바처럼 드러내. 막 드러내.
어깨 펴.
<laughs> 어깨 펴, 어깨 펴. 그래서 이제 우리 막내부터 한번 잘 산템을 소개를 차근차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제가 최근에 잘 산 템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이건데요. 수빈 언니가 산타마리아노벨라 바디미스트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사러 갔다가 얼떨결에 이걸 사게 됐어요. <laughs> 제가 잘 산 템은 사실 이걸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건 아니고 이걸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뭐냐? 요즘 이게 안 나와요. 이 스프레이가.
아, 맞아요, 맞아요.
스프레이가 안 나와. 이게 단종이 돼가지고 이걸 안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당근마켓으로 이걸 따로 사려고 했는데 이거 플러스 이거 통째로 해서 19,000원.
어머. 응.
이거 당근에서 사고 이거를 백화점에서
이걸 당근에서 19,000원에 산 거예요?
백화점에서.
35,000원 주고 샀는데 이걸 통째로 19,000원에.
어머!
야, 잠시만.
새 상품을?
이거는 잘 산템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네, 새 상품.
어머.
한번 뿌려봐도 될까요?
네네.
어머, 이거 아니야, 나 백화점에서 13만 원, 10,
아, 이게 원래 근데 이거는 35,000원밖에 안 하긴 해요.
아.
나 이거 미스트 얼굴에 뿌리는 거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향기 너무 좋아요.
얼굴에. 어머, 분사력.
<laughs> 미쳤죠?
어디로 가시나?
미쳤죠?
그래서 맞아. 저거 스프레이 따로 팔았었잖아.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요즘은 이거 따로 파는 스프레이마저도 단종됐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혹시 사실 마음 있으시면 당근을 뒤져보시라.
당근 필수지.
<laughs> 네, 미개봉 새 상품을 반값에 살 수 있다.
우와, 대박이다.
좋다.
너무 잘 샀네.
이게 잘 산템 첫 번째.
첫 번째고 불리의 바디로션. 아직 뜯지도 않았는데 이거는 왜 잘 산템으로 넣었냐면 항상 제가 이걸 쓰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도 샀다. 이건 언제 사도 잘 산템이다.
음,
네, 이렇게 사시면 이거 하고
와!
예쁘다.
여기는 펌프까지 들어있어요.
음,
산타마리아 노벨라는 이걸 샀어야 되는데. <laughs>
불리는 확실히 이런 패키징이 너무 고급지고 예뻐요.
맞아. 너무 고급져.
이건 인테리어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엄청 무거워요.
맞아요. 무게감. 근데 이렇게 무게감 있는 케이스에 이거 하나하나도 다 무게감이 있거든요. 근데 85,000원이면 저는 그렇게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 안 해요.
그쵸. 음,
맞아.
네. 바디로션 치곤 비싸지만 얘 이런 구성품들과 향기와 이런 모든 걸 생각하면 절대 돈 아깝지 않다.
음.
이거는 계절감은 어때요? 사실 너무 꾸덕하면 여름에는 쓰기가 좀 그렇잖아요.
네. 근데 이게 사실 겨울에는 좀 쓰기 너무 가벼울 수도 있어요. 타입에 따라, 피부 타입에 따라 오히려 가벼운 편이라.
저 한 번만 해볼래요.
엄청 확 나오겠다.
이렇게.
네, 그래서 펌프가 필요해요. 필요하기는. 그리고 덜어서 드릴게요.
아파, 아파.
상품 맞아요?
세상에. 안 나오는구나.
이 향을 맡아보자.
근데 향이 나긴 해요, 여러분.
이게
아, 다마스크 로즈.
좋다.
향기도 좋고 텍스처도 몸에 싹 바로 흡수되기 때문에.
음,
지금 제 몸에선 세 개의 향이 나고 있어요. <laughs> 왼손에선 러쉬 마사지바 향이 나고 있고요. 여기서는 바이레도 지금 핸드크림 향이 나고 있고요. 여기서는 지금 이 향이 나고 있어요. 여러분 대단하다 나. <laughs> 너무 좋아요.
네.
아무튼.
음. 예뻐, 너무 예뻐.
자, 네.
그래서 이게 잘산템 두 번째.
라스트 팡은 제가 마곡에 놀러 갔는데 거기에 콜게이트에서 어떤 깜찍한 언니가 이걸 팔고 있더라고요. <laughs> 어떤
어,
사야지.
깜찍한 언니가.
그치. 그럼 사줘야지.
바로 저. 네. 이거 익숙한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제 해외 자주 놀러 가시거나 어학연수 가셨다 이러면 자주 보실 이 브랜드인데 요즘 1+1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1+1으로 사게 됐어요.
음.
근데 힙하잖아요. 이렇게 세워서 쓸 수 있는 거예요.
맞아. 이거 너무 신기해.
그리고 이것도 made in Swiss라서 되게 비싼 칫솔인데 거기서 1+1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와.
오.
색깔 너무 깜찍하잖아요. 그래서
음.
귀여워.
5,500모라서 진짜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언니들을 위해 사온 템.
아, 진짜?
<laughs>
어, 생각도 못했어.
사실 아까 치약은 하나씩 선물했거든요.
음, 그니까.
네.
나 보면서 갖고 싶다. 방금 갖고 싶다 생각했고 진짜로.
아, 진짜.
막 갖고 싶다, 갖고 싶다, 갖고 싶다 막.
너가 보냈네.
네, 보냈어.
<laughs> 내가 너무 과하게 보는.
네.
성민아
와, 대박.
네.
고마워.
어, 너무 고마워요.
이게 가까이서 보시면 칫솔 모랑 칫솔 바지랑 색깔이 달라서 귀여워요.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네. 너무 귀여워요.
그니까.
그리고 저는 이런 브랜드를 성민이가 잘 알고 있는 게 너무 대단한 게 이런 사실 생필품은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거 아무거나 쓰는 경우가 사실 많잖아요.
음, 맞아, 맞아.
근데 그런 나의 생활을 채우는 것 하나하나를 내 취향과 맞는 걸 고르면 내 일상을 나한테 선물처럼 주는 느낌.
음.
그래서 성민이가 이런 걸 많이 하는 게 너무 대단하고 기특하고 아무튼 고마워.
아무튼 고마워.
<laughs> 아무튼 고마워.
아무튼 그만.
미쳐.
아, 너무 예쁘다.
그럼 이거는 1+1 구매는 어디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고마워요.
제가 어떤 정보를 들었는데 코스트코에서 곧 1+1 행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코스트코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완전 꿀팁인데요?
<laughs> 네.
기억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제가 한번 해볼 겁니다. 언니 준비하고 있었죠?
난 줄 알았는데.
제가 한번 <laughs> 이런 제기랄.
아, 이런.
<laughs> 제가 한번 해볼 거고요. 저는 요번에는 사실 아주 간소합니다. 3명에 비해 굉장히 간소해요. 하지만 첫 번째 아이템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자면 필링젤, 닥터지의
음.
어,
필링젤입니다. 사실 저는 필링젤을 잘 안 써요. 잘 안 쓰는데 이게 저희 동생 추천으로 사게 된 건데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네.
음.
원래 필링젤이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얼굴이 약간 젖은 상태에서 짠 다음에 이렇게 하면 뭔가 때가 생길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근데 그게 얼굴에서 생기는 때가 아니라 이 제형에서 각질을 제거하기 위해 생기는 어떤 물질이래요.
음.
그래서 그걸로 이제 살살살살 반원
음,
음.
형태로 돌려가면서 각질 제거하면 막 직후에 피부가 진짜 애기 피부처럼 결이
음.
음.
뽀송뽀송해요. 말 나온 김에 오늘 샤워하면서 한번 해야겠어요. <laughs> 진짜 이게 굉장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정말 여기서 오늘 <laughs> 언니.
여기서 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laughs> 머리도 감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저의 잘 산템 닥터지 필링젤이고요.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잘 산템은 짜라잔! 이 친구는 메디필에서 민동성님이랑 같이 공동 개발한 물톡스 앰플입니다.
어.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왜 물톡스 앰플이냐면 그 임상 시험 결과 저희 막 보톡스 맞으면 그
어, 어, 어.
음.
약간 탄탄해진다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걸 물톡스 앰플이라고 별명처럼
아,
음.
지었대요.
음.
그래서 사용을 해봤는데 저희 아빠도 써봤는데 안 끈적이고 좋다고 실제로 말씀하셨어요.
오.
끈적이지 않는 거 너무 중요해.
끈적이지 않아요.
맞아.
끈적이지 않는데 수분감이 오래가서 속건조를 잡아주는 역할을 잘하더라고요. 한번 우리 막내 손등에 한번
음.
네.
사락 해보자면
이게 민동성 씨가 공동 개발을 하셨다니까 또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엄청 잘 보고 있거든요.
멘트 아주 좋은데요?
네, 아주 잘 보고 있거든요, 아주.
어, 완전 그냥
어.
그래서 이거를
물인데?
그러니까요, 수분이.
그래서 물톡스래요.
오, 대박. 오,
잘 산템.
오, 진짜 기본에 충실한 느낌이다.
맞아요.
응.
완전 기본에 충실한.
어, 그래도 살짝 약간 오일감이,
응.
약간 있어요.
어, 살짝 있네, 살짝.
약간. 약간 있어요.
음.
그래서 이게 좋은 게 화장품 아무거나 쓰면 트러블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좋을 것
음, 음, 음,
음.
음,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 잘 산템은 르라보의 베르가못이라는 향수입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선물을 받은 건데 저는 르라보 향수를 처음 써봐요.
음.
처음 써보는데 이 향이 그냥 약간 이솝이랑 솔직히 향 계열은 비슷해요.
음.
시트러스한 느낌이고 저는 이걸 언제 뿌리고 싶냐면 머플러나 니트에 뿌린 다음에 그 니트를 입으면 그 옷에서 나는
오, 그거 되게 좋다. 음,
음.
어,
음.
섬유향처럼 하면 너무 좋을 것
어, 진짜 포근해.
네.
같아요. 포근한 시트러스한데 포근한 느낌. <laughs> 르라보에 취한다.
네. 네. 근데 뉴욕에서 사가지고 왔어요?
음.
네, 그분이 뉴욕에서 사서 저한테 선물을
써
아,
해주신 거예요.
있어요?
네, 써있어요.
네, 이거 원래 이렇게 산 도시랑 이름을 새길 수 있잖아요.
네. 네.
아,
르라보가.
네,
나라도.
네.
그부분, 네.
어머, 너무 깐지난다.
뉴욕에서 그분이 출장을 가셨다가 제 생각이 나서 이거 정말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엄마.
남자분한테 받은 건데?
어머나.
어머나! 이거 완전 그린라이트잖아.
이거 그린라이트.
아니, 장난하지 말고 진짜로?
진짜?
진짜죠?
그 내가 외국 갔는데 향수를 사온다?
그러니까 외국 갔는데 너 생각이 나서 향수를 샀어?
오. 어머, 어머.
이거 너무 확실한.
이거 너무, 그니까.
언니 축하드려요.
축하해.
어머나!
커플 탕세.
아무튼 <laughs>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 베르가못 향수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한 세 가지, 갑자기 마무리 세 가지 정도를 저의 잘산템이라고 말을 하고 싶고요.
음. 아, 좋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의 아이들을 한번 모아서 한번 쫙 자랑을 해볼까요? 저희 잘산템. 아, 미래 언니 안 했죠?
너무해.
와, 나 미쳤나봐.
나 의아한 눈빛으로 숙이는 바로.
<laughs> 나를 저 진짜 음? 음?
나 왜 빼?
뭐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그럼 이제 우리 세 번째 소중한 미래 언니의 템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로 짜잔, 러쉬.
예뻐.
반대로.
반대로 들었네. 러쉬의 마사지 바예요.
네.
제가 좀 사용을 해가지고 <laughs> 온전한 상태는 아닌데 이게
아, 벌써.
향이 진짜 장미 향이 그냥 이렇게 열어만 놔도 무슨 방향제 느낌처럼 향이 진짜 많이 퍼지고 이게 저는 처음에 약간 비누 같은 건 줄 알았어요.
향이 진짜 좋아요. 네, 진짜 좋아요.
마사지 바가. 그래서 이제 목욕할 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그냥 이 자체로 시어버터랑 오일 이런 걸로만 응축돼 있는 거라서 그냥 이제 체온으로 녹여서 이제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마사지 그냥 바로 하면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게 오래 가요. 그래가지고 되게 오래 마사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네.
그럼 이걸 약간 바디로션 대용으로 써도 되겠네요, 언니.
그쵸, 그쵸.
좋다.
요즘 괄사할 때 그냥 문지르면 피부에 안 좋잖아요.
맞아. 이런 거 해줘야 돼.
그래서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일 있어야 돼.
전 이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하나 만들고 싶을 지경이야.
그러니까 특히 이 패키지를 보면 이 러쉬 스틴 케이스에다가 열면 딱 나오는 그런 형식인데 케이스 자체가 너무 심플하고 힙한데 클래식해요.
맞아. 근데 이 틴 케이스는 근데 따로 사셔야 돼요.
그리고 쓰레기도 안 나오고.
근데 저는 처음에 이걸 몰랐어. 그래서 이 안에 것만 처음에 샀던 거죠. 그래서 이제 급하게 구매를 했고 구매하러 틴 케이스 한 7,000원?
가격은 얼마 정도예요, 틴 케이스는? 괜찮네.
7,100원인가 그래요. 생각보다는 가격이 괜찮고 이 안에는 그 종류가 엄청 많은데 마사지 바가 얘는 한 2만 원 중반, 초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좋다, 좋다.
그래서 이제 틴 케이스를 <laughs> 사러 갔다가 영업당에서 산
슈가. 두 번째 잘산템.
슈가 스크럽이에요.
이게 언니의 두 번째 잘산템인가요?
네네. 이게 바비 요즘에 영화
이뻐.
너무 지금 이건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돼요.
나왔었잖아요.
I'm a Barbie girl in my Barbie world.
In the Barbie world.
이게 지금 언니의 두 번째 잘산템.
네, 이거를 이제 완전 한정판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게 지금 이 매장에 있는 거만 끝나면 없다, 못 산다.
사야지. 아, 너무해. 직원분 너무해.
너무, 어.
너무해. 날 너무 영업했어, 잘. 근데 이게 러쉬 보통 그 바디 스크럽이 소금인데 얘는 슈가란 말이죠.
어우.
그래서 조금 더 알갱이가 좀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음.
그리고 이게 향이 좀 처음에 맡으면 바나나 솜사탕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아, 너무, 너무 좋아요, 저는.
진짜 그냥 솜사탕인데 제가 이런 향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걸 한번 try 해봐라 <laughs> 해가지고 이제 팔에 딱 했죠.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이제 스크럽하고 물을 조금 첨가를 하면은 거품이 나가지고 바로 이제 바디 워시로 이제 사용할 수도
아, body wash 겸용으로. 오, 좋다.
음.
있는데 하고 나서 잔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약간 꽃향이랑 약간 레몬의 상큼함과 민트의 그런 좀 상쾌한, 시원한 향 그런 것도 좀 있어가지고 잔향이 괜찮더라고요.
음. 시원한? 어. 응.
그래가지고 홀리듯이 <laughs> 구매를 했던 아이템인데 오늘 제가 이거를 처음 사용했거든요.
어.
근데 아주 좋았어요. 네, 그래서 두 번째 잘산템이고 마지막은 제가 사용하는 랑콤 제니피끄 세럼인데 이게 무려 2개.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아.
와.
오. 지금 안에서 하나만 뺀 거죠?
맞아요. 여기 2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라서 이제 여기 나와 있고 이게 제가 여행 갈 때 면세점에서 구입한 제품이에요.
네.
보통 그 랑콤 공홈에 가면은 제일 큰 게 75ml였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면세용이라서 100ml인데 두 개를 했을 때 원래 한 50만 원 돈 한단 말이죠. 근데 H쉐어라고 현대백화점 그 면세점에서 제품들을 이제 사람들이 몇 명 좀 많이 참여를 하면은 최대 50%,
비싸다.
음.
30% 이렇게 할인을 해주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마침 제가 얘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게 딱 뜬 거죠.
음.
오.
그래서 참여 여기 딱 눌러서 <laughs> 이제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이게 두 개에 원래 50 얼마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두 개에 26만 원?
그냥 두 개를 하나 가격에 산 거네요. 원 플러스
그쵸, 그쵸.
음.
원으로.
그래서 엄청 싸게 잘 샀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여행 가거나 면세점 이용할 일이 있으시면은 그 H쉐어 한번 구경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확인해야겠네. 음.
물론 내가 원하는 아이템이 없을 수 있는데 만약에 좀 갖고 싶은 게 있다 하면은 완전 괜찮은 기회니까.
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한 후기가 궁금하시다면 언니가 한번 인생 기초에서 소개한 적이 있거든요. 여기 아이카드 여기입니다. 여기 아이카드 한번 봐주세요.
야무져. 자, 그럼 우리 아이들을 한번 꺼내볼까요?
많다 많아. 오, 푸짐하다.
그러니까 오, 푸짐해. 그러니까 이걸 상품으로 드립니다. 아니라 <laughs> 아니고요, 여러분. 근데 그런 날이 오면 좋겠어요. 저희가
네.
맞아.
잘 쓰는 걸 진짜 여러분한테 드릴 수 있을 만큼 그런 날이 오면 좋겠고, 그러니까 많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음.
아무튼 저희는 최근에 산 이런 도움되는 아이템들을 또 소개를 야무지게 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되고 저희 또 재미도 놓치지 않죠, 저희는.
아이, 놓칠 수 없지.
맞아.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안녕.
안녕!